가을하면 골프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의 신발은 뭘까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픈런으로 떠들썩하게 했던 조던 원 골프를 데려왔습니다. 에어 조던 원 로우 Z style number 디디 구삼일오 일일사 조던 골프입니다. 조던 원 로우 골프의 특징만 보고 가시겠습니다. 깔창과 혓바닥에 조던 골프 마크가 따로 적혀 있고요. 기본 가피는 거의 비슷하지만 골프에 특화된 outsole을 가지고 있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골프 나이키 로고도 괜찮네요. 여유분 끈으로 흰 끈을 하나 주고요. 큰 특징은 나코 탭, 네, 나이키 코리안 탭인데 여기는 골프 라인이라 그런지 다른 탭을 붙여놨네요. 올가을 조던 골프와 함께하세요. 신발 리뷰의 임해봄이었습니다.